바람을 피고 있어? 아니 이게 사랑과 전쟁이냐? 야, 우리 집이 무슨 씨발 사랑과 전쟁이야? 이거 완전 씹새끼네. 이거 무슨 개새끼. 야! 안녕하세요. 이름이요?
정유요.
엄마 성이 어떻게 되세요?
엄마 김.
본인 몇 년생 몇 월 며칠?
87년 5월.
본인이랑 같이 놓고 점 볼 사람. 결혼했죠?
네, 결혼했습니다.
와이프 이름.
김이요.
<coughs> 점을 좀 봐줄게요. 구워보소사 한추어 삼천리 서추어 구말리 애경말년 직접같이 구부시다. 육천절한 삼천한 대법당에 천신령하고 만신령님 정시하가중 김씨는 대한가중 오늘 김씨는 가중에 이씨는. 근데 본인이 올수 전에 많이 좀 조심해야 되는 수야.
올해요?
네.
예.
올해 수가 너무나도 사납다. 본인이 올수에 39살이시잖아요. 9살에 9수에 삼재라고 들어봤어요?
들어는 봤어요.
3년이 3년 동안 8가지의 재앙이 있다 그래서 삼재인데, 올해 본인이 삼재에 8가지의 재앙을 맞는 수가 들어왔다. 너가 사고도 있어라. 뭐 돈 사고 사람 사고 뭐 물난리 불난리 뭐 관재 구설, 너가 험한 수 악한 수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오냐 하 10원부터 시작해서 100원 만들어 놓고 100원부터 시작해서 1000원 만들고, 한마디로 월세 살다 전세 살도 전세 살다가 자가 살아나는 운이야. 본인이 계단 계단 계단을 올라가서 살아야 되는데, 지금 점사를 보니까 너희 가중에 지금 인바람이 많이 불어. 인바람이라는 건 사람으로 인해 바람이 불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주변 사람, 가족이 될래 친척이 될래, 안 그러면은 이게 지금 와이프랑 문제가 되든 이 딸이랑 이렇게 문제가 되든. 그런데 이 지금 첫째를, 이게 첫째죠.
한 명이.
얘 낳기 전에 애 지운 거 없어요?
저는 없어요.
없어? 그러면 얘를 낳고 나서 부부관계가 틀어져야 된다라는 수야. 얘가 엄마 아빠의 사이를 잘라놓는 딸로 태어났다.
음,
원래는 이런 표현을 잘 안 써요, 저는. 근데 뭐 자식인데 부모를 잘라놓고 붙여놓고가 어디 있겠냐만, 이 아이 자식이 가지기 전에 원래는 아이가 또 있었어야 했고, 본인 애를 가졌던 여성이 있든지, 안 그러면은 이 와이프가 다른 남자 애를 가졌던 적이 있었었든지, 그거를 땜을 했었으면은 이가 본인네 둘 사이를 갈라놓지 않았을 건데 지금은 부모 사이를 갈라놓게 태어난 사주를 가지고 있어. 어느 자식이 태어나면 돈을 많이 벌었다 소리를 듣고, 어느 자식이 태어나면 뭐 친정 부모, 시댁 부모가 죽었다, 뭐 했다 이런 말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한 2년 전부터 조금 멀어지기 시작해서.
그러니까 작년부터야.
네네.
근데 본인이 올해 남자가 집안에 성주인데 대들보인데 본인의 운세가 많이 꺾이면서 올해 집안의 운기가 너무나도 안 좋아.
아니, 이제 친구들이랑 술 먹다가 <laughs> 정자왕 얘기를 하다가
정자왕이 뭐야?
정자 누가 이렇게 세냐 뭐
애도 하나밖에 없는데 무슨 정자왕이야, 정자왕은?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정자 검사를 받는데 이제 무정자증이 나온 거예요.
어머, 근데 어떻게 가 생겼어?
그러니까 저도 이게 말이 되나? 그러니까 이게 내 애가 아닐 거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어머, 자기 애가 아니야 또?
예, 그래서 계속 의심을 한 거죠, 제 와이프를.
응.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DNA 검사를 했는데 또 제 애가 맞는 거예요.
어머, 어머, 그럼 됐지. 어머, 어머, 잘.
근데 그럴 수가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이제 그때는 있었는데 지금 이제 정자가 없어질 수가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후천성으로.
네네. 근데 제가 그렇게 의심을 하는 과정 중에서 제 회사 동료랑 이렇게 만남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데
뭘 만남을 가지고 있어?
어떻게 보면은
바람을 피고 있어?
예.
왜?
여자를 의심하다 보니까 제가 마음이 멀어졌었어요, 처음에는.
아이, 그럼 미친놈아, 너 얼른 마음 잡고 가정을 돌아와야지.
근데 지금은 만나는 친구가 조금 더
어머.
좋은데 문제는 애기 때문에 애기를 위해서 지금 <laughs> 살아야 되나 아니면은 지금 새로 만나는 친구를 만나야 되나가 지금이 너무 고민됩니다.
아니, 자기야, 무슨 소리해.
마음은 떠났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지금 와이프한테는, 현재 와이프한테 마음이 떠나서.
아니, 이게 사랑과 전쟁이냐? 야, 우리 집이 무슨 씨발 사랑과 전쟁이야? 아니 그래, 사람 마음 뭐 어떻게 하겠냐만, 어? 사람 마음이, 아, 이미 떠난 마음을 돌릴래야 돌리겠니? 어? 이미 날아간 비행기를 돌아오라 한다고 돌아오겠냐만, 야, 그래도 얘 보고 살아야지.
무슨 소리를 해.
애기 사춘기 때까지만 제가 어떻게든 같이 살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그냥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서.
앞으로 12년은 더 살아야 되는데, 어? 얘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살아야 돼. 얘 7살이라며.
네.
얘 고등학교 때까지는 살아야 돼. 근데 너도 부도덕적인 만남을 한 거야, 이씨. 근데 너 뭐 하고서 뭐 먹고 사니?
IT 회사 팀장으로 있습니다.
아, 팀장이야?
네.
예. 돈 벌고 등 따시니까 이제 별거 별지랄을 다 하지? 응? 정신 좀 차려. 이건 말도 안 되잖아. 이게 뭐 모르겠어. 신령님의 공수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신령님 하시는 말씀은 본인이 없으면 이 가 무너져요. 딸내미가 안 좋아진다고. 솔직한 말로 이거는 와이프 잘못이 아니잖아.
그쵸.
네 잘못이야. 그러면 사람 마음을 바꿀 수는 없겠지만 노력은 해봤어?
노력하기보다 그냥 지금 만난 친구가 조금 저는 더 좋아서, 그래서 버리겠다라는 게 아니고 제가 오늘 그 친구랑 같이 키우겠다. 얘기.
이거 완전 씹새끼네. 이거 무슨 개새끼. 야! 아니 이거 황당하잖아. 이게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아니 엄마는 여긴데 왜 모르는 새엄마 손에서 크게 해 애를. 응? 차라리 그냥 네가 없어지세요. 응? 딸 놓고 나와. 그 정도로 싫으면. 이게 지금 뭐야. 본인 잘못으로 인해 네가 혼자 의심하고 나는 무정자증인데 어떻게 와이프가 애가 생겼지라는 생각에 바람도 직장 내에 그러면은 여직원이랑 바람을 핀 거야? 걔는 몇 살이야?
92년생입니다.
원숭이네. 너 얘랑 길게 못 가. 이 여자애는 원숭이고 본인은 토끼띠잖아.
네.
어?
네.
지금 본인 내가 원진살이야. 만날 때는 아주 그냥 색다르지? 아주 와이프한테도 못 경험해본 경험, 뭐 성적인 거든 뭐 뭔가 외적인 취향이든. 근데 반짝반짝이야. 잠깐이야. 이거 길게 롱런 할 수가 없어. 내 손에 내 간판을 안 할게. 내 무당을 그만둘게. 본인 내가 길게 잘 살면. 어? 너 나중에 진짜 찬밥 신세되고 불알 두 쪽 가지고 어딜 가서 동냥하고 그러지 말고 정신 차려. 어? 이 얘도 92년도 골빈년이지 무슨 정자도 없는 애를 좋아해. 어? 그것도 애 딸린 남자를. 안 돼. 얘랑 길게 못 가니까 얼렁 이거는 저기 좀 가.
그 뭐야, 부부 클리닉? 어?
예.
그런데 좀 가서 옛날 연애 초반 생각해라. 어? 딸바보 딸바보 하도 주변에서 씨발 요즘 딸딸딸딸딸. 근데 니네 조상님은 아들 바래. 어? 정신에는 아들을 원하고 너는 본인은 딸을 원해서 딸이 나왔잖아. 그러면 올바른 가정에서 올바르게 커야, 어? 애도 인성도 되고 사회에 적응도 잘하지. 너 입장 바꿔놓고 네 딸도 결혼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어봐.
머리 아프죠. <laughs>
그럼 이거 팔자야 그냥? 아 그래 내 딸아 너 팔자니까 그렇게 살아라 할 거야? 안 돼. 얼렁 너 마음 돌려. 그리고 이 원숭이 쌍년 이거 원숭이 얼렁 정리해. 꽃뱀이야 이년 아주.
알겠습니다.
응? 네가 팀장이어도 너도 권력 가지고 지랄하지 마. 너 어디 회사 이름 뭐야? 거기 씨발 간사팀 인사팀인지 어디 확 찔러버려 너.
아, 죄송합니다.
응? 죄송하지?
예.
협박하는 거야?
예.
마음 좀 좋게 먹어라. 어? 자식 가진 부모가 그것도 애비라는 새끼가 어? 딸 앞길 신세 조지고 싶어 네 딸? 남 가슴 아프게 하면 네 가슴 아파. 절대 안 돼. 근데 아유 나도 알아. 오죽하면 또 점집도 왔겠어?
네.
응? 오죽하면은. 그런데도 생각을 해봐. 와이프가 잘못한 건 아니었잖아. 야 아무리 섹스가 좋고 아무리 그랬다 해도 네가 바람을 폈으면 네 선에서 끝나고 돌아와야지. 어? 나도 같은 남자지만 놀 때 놀았으면 정리도 게임도 빨리빨리 끝낼 건 끝내야지. 무슨 왼종일 컴퓨터만 잠도 안 자고 컴퓨터만 잡고 사냐? 얼른 정리해.
알겠습니다.
얼른 정리해서 얼른 가정의 품으로 좀 돌아와. 그러면 이 세 명이 다시 단합돼서 올해만 잘 넘겨. 아니다, 내년까지야. 어? 26년도만 넘기면 27년도부터는 진짜 다시 깔깔깔깔 거리고 살아. 어? 잘, 27년부터는 웃고 살 운이 많어.
27년이.
네.
해주고 싶은 말이 더 많은데, 응? 본인이 변할 의지가 있어야 돼. 가정의 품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있어?
없진 않죠. <laughs> 예.
그지? 딸 보고 자식 보고 참아. 이거는 너 잘못이야.
네.
노력 좀 하세요.
알겠습니다.
궁금한 거
그냥 앞으로 그 셋이 잘 살 수 있을지 뭐 그거 그냥 혹시나.
잘 살 수 있어.
네.
잘 살 수 있으니까 마음 먹기 따름이야. 사람이 못하는 게 없어. 마음 먹은 대로 돼. 마음만 잘 먹어.
네.
알았지?
예.
그래서 좋은 소식으로 다음에 다시 한번 봐요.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무당말이니까 건너머 듣지 말고 명심해. 이 여자애 만나면 너 쪽팔리든지, 어? 네 명예 명성에 똥칠이 되고, 어? 너 다 잃어. 꼭 명심해. 무당은 앞날을 보는 사람이야.
같이 근데 일은 헤어져도 같이 일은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같이 하면 되네.
그건 상관없어. 몸을 섞지 마.
아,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조심히 들어가요.
네.